안녕하세요. 맥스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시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계를 오늘 다 완성하는 것은 아니고요. 시계의 몸통 부분을 bevel이라는 modifier를 사용해서 만들 것이고요. 매핑까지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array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체를 어떤 object에 정확하게 복사를 해주기 위해서는 pivot point의 위치를 바꿔주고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시계의 바늘을 만들면서 지금 말씀드린 나머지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시계의 몸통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양이 비교적 단순한데요. 어, 오늘은 bevel이라고 하는 modifier를 이용해서 라인에 면을 입혀 보겠습니다. 먼저 어, spline에서요, n-gon을 선택을 하시고요. Front view에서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 n-gon은 다각형의 선분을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지금 만들어줄 시계의 경우에는요, 십각형의 도형이기 때문에 modify에서 어, 사이드를 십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요, 어, 모서리 부분이 너무 각이 져 있는데요. 이 모서리 부분을 좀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옵션 중에 corner radius 값을 높여보겠습니다. 이제는 이 만들어진 shape을 가지고 면을 생성시켜 줘야 되는데요. 이번에는 beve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써보겠습니다. 예, modify list에서요, bevel을 선택을 합니다. 어, 이 bevel modify는요, shape을 쓰리디 object로 extrude 시켜주고요. 또 모서리를 평평하게 하거나 혹은 둥글게 깎아줍니다. 옵션을 살펴보시면은요, shape을 네 개의 레벨까지 extrude 하고 또 각 레벨의 외곽선 두께를 지정합니다. 먼저 bevel 일 값을 주겠습니다. Bevel 일은 맨 안쪽에 그 귀퉁이의 각진 부분을 표현해 줄 것인데요. 어, 일단 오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Outline도 역시 오로 입력을 해주시면 어, 일단 그 바깥쪽 면에 표현이 됐고요. 다음에는 레벨 이 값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 bevel 이 값의 경우에는 시계의 두께가 될 부분입니다. 네, 적당히 주고요. 다음에 레벨 삼 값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역시 똑같이 오를 입력을 해주시는데요. 이 outline의 경우에는 이렇게 오를 입력해 주시면 밖으로 젖혀진 모양이 되기 때문에요. 이 outline 값은 마이너스 값으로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네.
적당히 된 것 같고요. 이제는 시간을 표시하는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Sphere 옆에 보시면 geosphere라고도 있습니다. 일단 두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앞에 만들어준 sphere의 경우에는요, 보시는 것 같이 면들의 그 크기가 다 다릅니다. 반면에 이 나중에 만들어준 geosphere의 경우에는요, 면들의 크기가 모두가 동일합니다. 이것은 보통 작업을 해줄 때는 별 상관이 없겠는데요. 나중에 골프공을 만들게 될 때는요, 반드시 이 geosphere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셔야 그 골프공의 올록볼록한 부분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도 괜찮은데요. 네, 하나를 지워주고요. 역시 이 옵션 중에도 보시면은요, hemisphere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어, 현재는 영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영 점 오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top view에서 보시면은요, 네, 이렇게 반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반구의 경우에는 시계의 그 판이 될 부분에 front에서 봤을 때요, X축으로 중앙에 맞춰 주셔야 한쪽으로 기울이지 않고 정확한 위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그 front view를 활성화 시키시고요. 시계를 선택을 하시고요. X축으로 센터에 맞춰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그 위치 값을 보시면은요, X축으로 영 점 오공팔인데요. 이 N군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그 시계 판과 그리고 지금 만들어준 이 sphere의 X축의 위치값이 똑같습니다. 네, 일단 완성이 됐고요. 아래에 있는 받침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Rectangle을 하나 만드시고요. 역시 동일하게 이 시계의 몸통 부분에 X축으로 정렬을 시키겠습니다. 네, 역시 오케이를 하고요. 다음엔 Edit Spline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Segment를 선택을 하시고요. 이 윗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적당히 줄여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와서 보시면은요, Divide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정확하게 vertex를 추가해주는 옵션인데요. 네, 삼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이 아이콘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정확하게 삼 등분이 됐는데요. 네, 다시 vertex 레벨을 선택을 하시고요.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다음에는 fillet을 적용해서 모서리를 좀 부드럽게 해주겠습니다. 네, 역시 bevel을 선택을 해보시면은요. 어, 아까 그 적용을 했던 그 옵션이 그대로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한번 적용한 수치들은 맥스가 기억을 했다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어, 이 아랫부분은 좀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bevel 이 값의 height 값을 높여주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어, 시계 바늘을 만들기 전에요. Top에서 시계 바늘이 들어갈 그 가운데 부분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라인을 선택을 하시고요. Fillet을 살짝 주겠습니다. 네, 역시 Lattice Modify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Mean을 선택을 하시고요. Flip Normal을 켜주겠습니다. 네, 역시 Weld Core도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segment는 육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어, 아까 이 가운데 있는 object를 정렬시켜 주지 않았네요. X, Y축으로 센터에 맞춰주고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매핑을 해보겠습니다. Diffuse에는요, 어, 제가 첨부해드린 파일을 적용시키겠습니다. 빛은 좀 넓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diffuse color를요, 그대로 복사를 해서 bump에다가 어, instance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어, 약간 그 빛이 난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 self illumination 값을 살짝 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수치 값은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본인의 마음에 맞는 수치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네, 이 시간을 표시하는 부분은요, 보통 그 야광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대로 하나 복사를 해주고요. 네, 이번엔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재질을 지정해주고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형광등 표현을 하시게 되면 이 self illumination 값에 백을 주는데요. 네, 오늘은 이 시간을 표시하는 부분에도 역시 self illumination 값을 백을 주고요. 색깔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 diffuse에 bitmap이 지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색깔을 바꿔주면은 어, 그대로 적용이 되지 않고요. 일단 diffuse를 없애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none이라고 하는 상자를 눌러서요. 그대로 위에다 갖다 끌어다 놓으시면 예, 이렇게 지정해줬던 bitmap이 어, 이제는 없어졌습니다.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